네, 안녕하십니까. 덴티움에서 유니트 chair를 개발하고 있는 이준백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은 이런 유수의 기업에 굉장히 훌륭하신 비즈니스 리더분들을 모시고 이런 자리에서 제가 발표를 할 수 있게 된 기회를 주신 다쏘시스템 관계자분들과 저희 덴티움의 솔리드웍스 reseller인 한영솔루텍 관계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덴티움 소개 영상인데요. 최근에 많은 돈을 투자해서 이제 TV 광고를 하나 시작을 했습니다. 광고의 우측 상단을 보시면 제가 개발하고 있는 chair가 아주 잠깐 나오는데 우측 상단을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0세 시대인데 임플란트 수명도 늘어나야 하는 거 아닐까?
더 건강하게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위해 22년 넘게 임상 데이터를 추적하고 연구해온 회사가 있다.
당신의 치과 의사는 안다. 덴티움.
덴티움.
좌측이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은 처음에 발표 제안을 받았을 때 굉장히 많은 걱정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기 계시는 분들 모두 비즈니스 리더분들이시고 저는 사실 한낱 실무진에 불과한 입장에서 발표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해야 진심이 좀 전달이 될까. 그래서 사실 발표 준비를 거의 안 했어요. 발표 준비를 안 하고 제가 만든 슬라이드를 보여드리면서 조금 더 실무진의 입장에서 솔리드웍스 클라우드 시스템을 도입했을 때 얼마나 솔직하게 그리고 담백하게 조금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연차를 쓰고 몰래 지금 회사에서 모르고 발표를 하러 왔는데 나중에 걸렸을 때 혼나지 않기 위해서 저도 간단하게 덴티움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덴티움이라는 회사는요, 광교 소재에 위치한 하나의 headquarter와 24개의 지점에서 약 70개국으로 임플란트를 수출하고 있는 임플란트 전문 기업입니다. For Dentist by Dentist라는 사명 아래에서 저희 수백 명의 임직원들은 인류의 건강 증진을 목표로 최선을 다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덴티움은 임플란트 시스템뿐만 아니라 치과 재료 그리고 치과에서 사용하고 있는 의료 장비, CT와 chair고요. 그리고 디지털 dentist를 구축하고 원장님들의 개원의 시작부터 개원의 마지막까지 모두 책임질 수 있는 올인원 시스템을 구축하는 회사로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유니트 chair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유니트 chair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한 번쯤은 앉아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치과에서 진료를 받기 위해 앉아있는 진료용 테이블을 의미하고 유니트 체어 안에는 진료에 필요한 물과 그리고 바람 그리고 약품들이 오갈 수 있는 매우 복잡한 관로로 이루어진 체어입니다. 제가 솔리드웍스를 사용하면서 체어를 설계할 때 어떠한 부분들이 편리했는지 좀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덴티움에서는 2019년 레인보우 체어를 시작으로 21년 브라이트 얼론, 23년 브라이트 체어 2를 출시하여서 현재까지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의료기기 시장 중에서는 굉장히 빠른 사이클 타임으로 신제품을 출시를 하면서 시장의 변화의 흐름을 선도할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솔리드웍스를 사용하면서 유니티 체어를 설계를 했을 때 가장 편리했던 부분은 이제 곡면 설계였는데요. 저도 이제 실무자이기 때문에 가끔 면접을 보러 이제 갑니다. 제가 면접을 보러 가거나 저희 팀의 직원을 채용하기 위해서 면접을 들어갔을 때 빼놓지 않고 나오는 질문과 제가 하는 질문이 이제 모델링을 얼마나 편리하게 할 수 있냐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모델링의 기준은 실제로 이제 눈에 보이는 형상들을 얼마나 쉽고 편리하고 빠르게 형상화해서 설계를 할 수 있느냐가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곡면 설계가 굉장히 편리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체어의 가장 큰 장점이 곡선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인체 공학적인 등판 CT인데요. 인체 곡률을 모두 하나하나 체크를 해서 설계를 하였고, 때문에 오랜 진료 시에도 환자분들이 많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편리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솔리드웍스 해석 툴을 두 가지를 구매해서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솔리드웍스를 사용하면서 솔리드웍스 해석 툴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3D Experience 클라우드 시스템을 도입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저희에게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모든 구성원들을 위한 플래닝, 동적 자동화, 그리고 지속적인 계획과 실행, 구조화된 협업, 굉장히 좋은 말들인데 실질적으로 현실은 왼쪽에 있는 수직적인 업무 진행 방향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top-down 방식의 업무를 진행을 많이 했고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클라우드를 어떻게 도입을 하게 됐는지 간단하게 체어에 대한 개발 프로세스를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유니트 체어를 개발을 할 때 먼저 디자인 개발을 먼저 시작을 하고 상세 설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제품 평가와 지속적인 수정을 통해서 최종 제품이 나오면 금형 개발을 하고 제품을 출시하게 되는데, 이 프로세스에 어떻게 클라우드 시스템을 녹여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기존에 업무하고 있던 방식인데요. 로컬에서 데이터를 관리하다 보니까 이력 관리가 전혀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제 좌측에 보시면 한 제품의 도면이지만 수정을 할 때마다 그때그때 데이터 저장을 했었고, 중간부터는 수정이 너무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떠한 수정을 해서 저장을 했는지까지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는 제가 일정을 관리할 때 엑셀 시트로 표를 만들어서 일정을 관리했던 모습이고요. 이 두 가지 문제가 저한테 있어서는 가장 고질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 두 개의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저 또한 많이 했고, 저희 이제 팀장님도 부장님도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민들을 저는 솔리드웍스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솔리드웍스의 reseller인 한영솔루텍 담당자분과 항상 소통을 하면서 질문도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랬을 때 3D Experience에 대한 내용을 처음 접했고 세미나를 참석하니까 클라우드 시스템을 저희가 도입을 한다면 굉장히 쉽고 빠르게 제가 고민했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결론을 냈고요. 그래서 데모 버전을 받았고 현재 약 1년 정도 사용하면서 안정화를 많이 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클라우드를 도입해서 가장 큰 장점 4가지를 먼저 꼽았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접근성과 일정에 대한 협업에 대한 내용, 이 두 가지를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접근성 같은 경우는 로그인 시스템이기 때문에 인터넷이 연결돼 있는 어느 곳에서든지 제가 관리하고 있는 최종 데이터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가장 큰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하드웨어의 저장소에부터 독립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외근을 가게 되거나 출장을 가게 됐을 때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건 USB나 외장 하드에 제가 관리하고 있는 최종 도면을 담는 행동인데요. 이 부분으로부터 독립이 됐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일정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은데, 엔데믹 이후에 출장을 굉장히 자주 나가고 있어요. 실제로 지난달에 중국에 출장을 갔는데 어떤 원장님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에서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한국의 제품 굉장히 좋은 건 알고 있다. 그렇지만 내가 왜 비싼 돈을 주고 한국의 제품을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달라 라고 말씀하셔서 저도 똑같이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중국의 제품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중국에는 굉장히 저렴한 제품들이 나와 있다. 하지만 우리 제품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내구성이 검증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10년, 15년 사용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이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답변을 드리니까 그 다음 원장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지금 아직도 가슴에 좀 많이 남아있는데, 내가 왜 당신의 제품을 구매를 해서 10년 동안, 15년 동안 사용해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
기술은 실제로 매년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하고 있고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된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당신의 제품을 사게 되면 10년 동안 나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어야 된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덴티움에서 지향하고 있는 굉장히 신제품을 빠르게 출시하는 게 시장의 흐름과 일맥상통하다는 생각을 가장 먼저 했고요. 그 다음부터 가장 느꼈던 게 앞으로 신제품을 개발하는 기간은 더욱더 빨라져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일정 관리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가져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실제로 개발 업무를 진행하면서 일정을 줄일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가장 일정이 많이 걸리는 시간 같은 경우는 신뢰성 검증이죠. 안정성에 대한 평가인데 그 부분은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되는 일정 단축에 대한 내용이고, 그리고 당국의 허가를 받는 인증에 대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저희가 물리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시간인데 그렇게 했을 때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거는 휴먼 에러가 발생할 수 있는 일반적인 업무들에 대한 내용을 단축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단축을 하기 위해서 이 일정에 대한 관리 프로그램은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래 계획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제 마지막 내용으로 클라우드 기반 협업 제품에 대한 개발 환경을 구축한다는 내용이 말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를 조금 간단하게 풀어볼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이어트 하실 때 아는 맛이 가장 무서운 맛이다. 제가 클라우드 시스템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아는 기능이 가장 무서운 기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